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제30장 16절에서 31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이 천지 만물 삼라 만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만드셨고 하나님의 임의로 다스리시고 또 간섭하시고 질서 있게 통제하십니다. 역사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시고 만물의 생성과 소멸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내 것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적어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내 것은 없다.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누굽니까? 청지기죠. 하나님의 것을, 주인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관리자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자기 정체성, 신분의식 절대로 잊지 마셔야 될 것입니다. 다 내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욕심이 생기고요. 결국 그 욕심 때문에 타락하게 되고 결국 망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성경 속에서 물질이든 권력이든 뭐 쾌락이든 다 망하는 사람들 보면 뭐 때문에 망합니까? 예, 욕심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으로 딱 채워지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자기 것을 나누고 허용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초대교회에 오순절 성령이 임하고 그런 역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다 유무상통하는 그런 역사를 통해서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주장하지 않고 필요에 따라서 나눠주잖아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좀 넉넉하고 후회했으면 좋겠어요. 자꾸 이기적이고 자기만 하는 그런 뭐랄까요, 옹졸한 사람이 아니라 좀 자기 것을 허용하기도 하고 또 베풀기도 좀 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떤 그 넉넉한 사랑과 그 품위를 지켜낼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보시면 참 은혜가 됩니다. 자, 시글락으로 돌아왔더니 아말렉이 사흘 만에 돌아왔더니 아말렉이 완전히 다 싹쓸어 갔습니다. 뭐 어린애 할 것 없이 다 잡아갔습니다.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다윗의 두 아내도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얼마나 낙심하고 얼마나 슬펐습니까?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슬퍼했습니다. 그 분노와 원망을 다윗에게 쏟아내고 다윗을 돌로 치려고 계획까지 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다윗이 묻잖아요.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가족들 다 다시 잃어버렸던 것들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그렇다. 따라가라고, 쫓아가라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600명이 쫓아가는데 200명은 중간에 처졌습니다. 너무 지치니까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솔 시내에 200명은 낙오돼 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남겨놓고 400명이 뒤쫓아가는 거예요. 가다가 누구를 만나죠? 애굽 소년. 아말렉 사람의 종이 됐던 애굽 소년을 만나요. 이 소년이 종으로 전쟁에 참여한 거예요. 약탈하는 데 참여한 거예요. 그런데 병드니까 주인이 버려버린 거예요. 얼마나 뭐랄까요? 주인이 원망스러웠을까요? 그리고 배회하다가 다윗의 눈에 발견된 거예요. 그리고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시글락을 공격해서 약탈하고 불을 지르고 막 그랬던 사실을 다 실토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생명을 보존해주면, 그리고 자기를 옛 주인에게 넘겨주지만 않으면 모든 정보를 주겠다. 그리고 아말렉이 있는 곳까지 안내하겠다 그래요. 예, 여러분, 여기 전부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응답받고 하는 일이잖아요. 가는 길이잖아요. 그래서 이 소년을 따라서 아말렉이 거하는 곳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갔더니 완전 축제예요, 얘들은요. 완전히 그냥 시글락에서 뺏어온 거 가지고 먹고 마시면서 춤추면서 새벽부터 춤추면서 완전히 그냥 축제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이때 다윗이 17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새벽부터 그 다음날 저물 때까지, 그러니까 만 이틀을 아말렉을 칩니다.
그래서 다 아말렉을 멸하고, 그런데 여기 아말렉 소년 400명이 낙타를 타고 도망가네요. 이 400명 외에는 전부 다 다윗의 칼을 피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대승을 거두죠. 그리고 잃어버렸던 것 하나도 허실 안 되고 다 찾아옵니다. 여러분, 다윗의 아내뿐만 아니라 여러분 19절 말씀을 보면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다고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승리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나갔을 때 이런 놀라운 승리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자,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도로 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을 앞세우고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전리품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네요. 가다가 브솔 시내에서 낙오됐던 200명, 아니 400명이 앞서서 나가서 싸워서 승리를 거두고 돌아와서 전리품을 가지고 왔을 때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200명에게는 전리품을 주지 말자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냥 아내만 줘가지고 처자만 줘가지고 돌려버리자는 거예요. 이러면 편이 갈리잖아요. 이러면 또 감정이 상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때 다윗이 아니다, 단호합니다. 23절을 보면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 아니냐. 그러니 공평하게 나눠야 되지 않겠느냐. 이래서 동일하게 분배를 해 줍니다. 그리고 26절 이하에 보면 유다에 있는 친구 장로들에게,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도 고루고루 그 전리품들을 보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그 전리품들을 보냅니다. 여러분, 공평하잖아요. 마땅히 그래야죠. 그 누군가의 것이 아니잖아요. 400명이 좀 더 수고하고 희생을 했지만 함께 전쟁에 참여했던 전우들 아닙니까? 너무나도 지쳐서 부솔 시내에 머물렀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이 전쟁터에 가진 못했어도 얼마나 마음 졸이고 싸우고 있는 자기 편 사람들을 응원하고 위해서 기도했겠습니까? 당연히 전리품을 공평하게 그들과 함께 나눠야죠. 여러분, 이게 바로 은혜의 사람의 셈법입니다. 은혜의 사람은 자기만 생각하지 않아요. 남을 생각하죠. 남을 우선 배려하죠. 여러분, 이 같은 정신, 이 같은 삶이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 교회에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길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고 욕을 먹는 지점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지나치게 이기적이고 자기들만 안다는 것입니다. 끼리끼리 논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의 벽을 높게, 교회 문턱을 높게 여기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는 부활주일 지나고 10일부터, 4월 10일부터 오픈 카페 데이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좀 오픈하려고 합니다. 교회가 이 동네에 있지만 언제나 창문 너머로밖에 교회를 사람들이 못 봤을 것인데 누구나 오셔서 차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교회가 갈만한 곳이로구나. 교회가 편안한 곳이로구나. 교인들만 가는 곳이 아니고 일반 사람들도 가도 괜찮은 곳이로구나. 이렇게 교회 문턱을 낮추고 또 교인들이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의 문턱도 좀 낮추는 그런 행사를 기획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은혜롭게 진행될 것을 믿고 우리 성도들이 적극적으로 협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는 소중한 것들을 같이 나누세요. 어차피 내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거잖아요. 쌓아놓고 썩히지 마세요. 묵히면 철진한 것이 되고요. 예, 아끼다가 똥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누세요. 냉장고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안 먹고 묵혀있는 것들이 있어요. 묵은 김치, 신김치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왜 그냥 그대로 놔요? 아, 교회에 가져오면 교회 신김치 좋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들이 안 먹는 것들, 또 여러분들이 안 쓰는 것들, 가지고 오면 누구라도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옛날 것이라도 그것이 필요한 사람에게 돌아가면 그 사람은 새 것이에요. 나누셔야 돼요. 옷도 나누고 음식도 나누고 필요한 것들 다 같이 나눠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꾸 욕심만 부린다, 이기적이다, 이런 누명을 좀 벗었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자꾸 <laughs> 이기적이다, 교회는 끼리끼리만 논다, 잘났어 정말, 이러면 교회 누가 오겠어요? 초대교회가 그렇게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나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전리품을 공평하게 나눴던 것처럼, 유다 친한 장로들에게 다 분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분배하면 하나님이 또 채워주세요. 예. 손에 있는 거 내려놔야 하나님이 채워주시죠. 넉넉한 은혜 가운데 나누고 베푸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빈손 들고 왔는데 많은 것들을 맡겨주셨습니다. 베풀고 나누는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은혜, 하나님의 사랑의 좋은 통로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